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체중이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체중이동이란 내 무게중심을 움직이는 걸 뜻해요. 근데 여기서 그러면 만약에 무게중심은 내 배꼽 언저리 위치에 있는데 골반만 양옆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이는 체중이동이 되지 않는 거고, 반대로 상체만 옆으로 기울여도 체중이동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물론 왼발 쪽에 힘은 조금 들어가지만 효율적으로 무게중심을 옮긴 게 아니게 된 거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무게중심을 옮기기 위해선 어떤 움직임이 필요하냐면 오른발을 바닥에서 뗐을 때 움직이는 거, 그리고 반대로 왼다리를 뗐을 때 움직이는 거를 뜻해요. 그럼 효율적으로 왼다리를 가볍게 만들어야 무게중심이 오른발 쪽으로 오고, 반대로 오른발을 가볍게 해야 왼쪽으로 체중이동이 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스윙 중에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만약에 채를 내 몸 무게중심 있는 곳에 이렇게 걸어뒀을 때 내 손으로만 채를 움직이면 이 채는 휘둘러지지 않고, 반대로 내 몸을 가볍게 양옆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 채는 자연스러운 포물선을 그리면서 스윙이 점점 커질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러면 우리는 양발을 잘 사용해야지만 체중이동이 될 거고, 이 체중이동의 방향은 정답만 미리 말씀드리면 항상 대각 아래에서 위로, 대각 아래에서 위로 큰 U자를 계속해서 그려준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백스윙이 다 진행되고 나서부터 왼쪽 골반만 민다면 우리는 체중이동이 된 게 아니니까 이렇게 뒷땅을 칠 확률이 매우 매우 높아져요. 그래서 백스윙을 우리가 안정적으로 진행이 됐다고 하면 여기서부터는 왼쪽 대각 아래, 마치 내리막 경사에 우리가 서 있는 것처럼 몸이 왼쪽 아래로 살짝 하강을 해줘야 돼요. 요렇게. 여기에서부터 하강을 하고 난 후에는 왼다리에 힘이 많이 실려 있으니까 이 실린 힘을 딛고 일어나면서 피니시까지 이루어지게 돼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는 이렇게 큰 동작을 보이면서 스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스윙을 볼 때는 아, 잘 도네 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천천히 했을 때는 이렇게 큰 동작들을 보이다가 여기서 속도감이 더해지기 시작하면 거의 보이지 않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 느낌들을 내 몸에 적용을 시킬 때는 어드레스 들어가서 백스윙을 들고 난 후에 내 등판은 움직이지 않고 왼쪽 대각 아래로 이렇게 살짝 내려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왼발 엄지의 힘이 느껴질 거고 왼발 엄지를 그냥 눌러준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여기서 잘 눌러준 후 딛고 일어나면서 채를 공에다 이렇게 던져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공을 치는 타이밍은 딛고 일어나면서 던져지는 거예요. 일어나면서. 만약에 일어나지면서 채가 던져지지 않고 그대로 계속 하강한 상태로 채가 내려오게 되면 공간이 없이 공 뒤에다가 풀 수밖에 없어서 이거를 빨리 내 다리가 일어나지면서 채가 진행이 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다시 한번 안정적인 백스윙 만들어주고 왼발 엄지 쪽으로 하강, 그리고 다리가 펴지면서 공채를 던져내기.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해주면 좋고, 이게 조금씩 연습이 된다라고 하면 처음에는 백스윙 누르고 피고 해서 백스윙이 다 완성될 때쯤 밟힐 수 있게 동시에 여기서 피면서, 그러면서 점점 내 스윙에 이음새를 더해주는 거예요. 계속해서 잘 이어질 수 있도록. 그러다 보면 점점 공에 힘이 실려 맞는 걸 느낄 수 있고 공이 드로우성 구질이 계속 발생하기 시작할 거예요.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동작을 한꺼번에 다 해본다면 백스윙 들고 이렇게 한 동작으로 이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체중 이동이라는 건 내 채를 효율적으로 왼쪽 방향, 우리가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 힘을 잘 연결시키고 안정적으로 휘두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내 발이 더 잘 쓰여야 되고 힘의 진행 방향은 대각 아래에서 위, 대각 아래에서 위, U자 형태를 계속해서 그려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스윙에 연결이 된다 그러면 백스윙이 다 진행된 후 왼발 엄지 쪽으로 하강, 여기에서 왼다리를 딛고 일어나면서 채를 던져낸다. 이게 사실 채를 던지는 것과도 되게 유사한 내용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돼요. 채를 던진다는 건 내 다리가 일어나지면서 던져지는 거다. 이렇게. 그래서 체중이동은 언제나 큰 U자 형태를 그리면서 스윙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끝.